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현재 완료는 기본적으로 시간 개념이 두 개가 합쳐진 거라고 그랬어. 현재와 과거. 그래서 과거부터 어떤 일이 지금까지 쭉 연속된 시간 개념일 때, 과거에 시작한 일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을 때 그걸 현재 완료로 표현하는데, 현재 완료의 기본 구성은, 구조는 have, 피피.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 행동이나 동작이나 일이 바로 과거 분사로 표현을 하고 현재까지 연결돼 있다. 현재까지 연결돼 있는 걸 have로 써서 나타낸다. 대신 have는 have는 자, have는 시간 개념만 있고 뜻은 존재하지 않는다. 뜻은 없다. 가지다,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 있다, 없다? 없다. 단지 그냥 시간만, 현재라는 시간, 지금까지라는 현재만 나타내는 역할이다. 문장에서는. 그 다음에 이 과거 분사는 기본적으로 동사의 세 번째 거지. 예를 들어 go, 갔었다, went, 과거 분사는 gone 이런 식으로 세 번째 거 이렇게. 그래서 과거 분사를 쓴다. 자, 그럼 현재 완료는 기본적으로 봅시다. 앞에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as 쓰는 겁니다. has. 자, have you ever seen 이렇게 나왔지? 자, have가 있고 seen이 있어. seen이 여기죠. 과거에 보기 시작해서 어떤 본 것이 have 지금까지, 본 것이 지금까지, 너는 본 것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this kind of lock, 이러한 종류의 자물쇠, 자물쇠의 이런 종류를 본 적이 있냐 물어보는 거야. 언젠지 모르지만 과거에 본 경험이 지금까지 살면서 본 경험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현재 완료에는 밑에 설명하겠지만 이렇게 before이라는 부사가 또 따라 붙을 수가 있어. 그래서 현재 분사에는 부사와 함께 쓰여가지고 시간을 조금 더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자, 두 번째 보자. For many years. 많은 시간 동안, 오랫동안이지. 뭐뭐 동안, 이렇게 뭐뭐 동안. for이 붙었어. For many years, for many times. 이렇게 해서 요거 자체가 또 부사야. 현재 완료가 있는 문장에서 이렇게 부사 역할하는 뭐뭐 동안이잖아. 위에도 마찬가지지. 현재, 현재 완료가 있는 문장에 ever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또는 before이 들어가서 경험을 나타내는 역할을 할 수 있다. For many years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have believed, have believed. 자, 이걸 보는 순간 뭘 떠올리면 된다? 원래 동작이나 동사는 얘다. 믿고 있다. 믿고 있다. 근데 그걸 언제까지 믿고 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믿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되죠? 음, 걔네들이 뭘, 우리 한국 사람들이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이게 목적어죠? 악한 영. 그래서 악령, 악령이 뭐 한다고? 얘가 away, 도망간다. 악령이 도망간다라고 믿고 있대요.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뭐 할 때? Rooster, 수탉이. Crows, 울 때. 울다는 뜻이죠. 그래서 울 때, 수탉이 울 때 도망간다 라고 한국 사람들은 옛날에 믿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믿고 있다. 이렇게 개념을 잡고 있으면 되겠다. 자, 현재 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의 발생 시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요거 언제 믿었는지는 나타내지 않아. 그러나 그 사건이 믿어, 믿고 있는 그 사건이 현재와 현재와 관련이 있음을 나타낼 때 그때 쓰는 거다. 그래서 봅시다. 제리가요, 잊어버렸어요. 내 이름을요. 이거는 과거죠. 언젠지는 몰라. 그냥 과거의 사건이야. 이렇게. 그는, 제리가 여전히, 자, 요 단어를 잘 기억해야 돼요. 주어진 문장이 과거형이 왔고 또 다른 주어진 문장이 still이라는 단어가 있다. 그럼 현재 완료로 바꾸란 얘기야. 학교 서술형 문제에서. 자, 그는 여전히 can't remember, 기억할 수가 없다. 자, 이건 과거고 이건 현재지. 문장 자체가.
이렇게 can't잖아. couldn't가 아니라. 그래서 제리가 내 이름 잃어버린 건 과거고, 근데 그 제리가 지금도 여전히 내 이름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기억을 하고 있지 못하다. 이러고 이렇게 이런 시간 개념일 때 까먹었다. 까먹었다. 근데 까먹은 그 사건이 그 까먹은 그 사건이 언제와 현재와 관련이 있다. 까먹은 사건이 까먹은 사건이 현재까지도 지속되고 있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그래서 have나 has를 써주는 거야. 앞에 제리가 삼 인칭 단수니까 has를 써준 거야. 내 이름을. 그 다음 문장. 나는 잃어버렸다. 과거지. lose라는 동사의 과거잖아. 잃어버렸다. 과거. steal 또 나왔죠? 그래서 과거형과 steal, 이렇게 과거형과 steal이 오면 현재 완료로 바꿔라. 잃어버린 행동, 과거의 사건이 lost라는 사건이지. 근데 그게 언제까지 여전히 지속되고 있으니까 have lost 이렇게 쓰는 거다. 됐죠? 다음, 자, have 플러스 피피를 쓸 때 일 인칭, 일 인칭 단수 복수, 일 인칭 단수 복수, 아, 이 인칭 단수 복수, 삼 인칭 복수, 이렇게 이런 경우 빼고 삼 인칭 단수일 경우는 has를 쓴다. 나머지는 전부 다 have 쓰고 삼 인칭 단수일 때만 has 쓴다. 그거 잘 기억해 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그걸 쓰고 have 플러스 pp 이런 단어들을 쓰면 되겠지. 이 삼 인칭 단수를 뺀 제외한 모든 것들은 have 쓰고 삼 인칭 단수일 때만 has 또는 not은 그 뒤에 붙여서 쓰면 되겠다. 자, 그 다음 현재 완료 의문문은 현재 의문문은 주어 앞에 주어 앞에 have나 has를 쓴다. 그러니까 자리를 바꾼다는 얘기지. 원래는 이제 문장을 보면 이렇게 have 피피가 돼 있지만 의문문을 만들 때는 이 have가 이 I라는 주어 앞으로 나가면 된다. 그래서 주어 앞에, 주어 앞에다가 have나 has를 쓴다. 그리고 물어보는 것에 대한 대답이 긍정일 때는 yes 주어 쓰고 have, has. 부정일 때는 no 주어 have not 또는 has not.
자, have you finished? 당신은 끝냈습니까? 자, 과거의 사건이 현재까지, 과거에 하던 것이 지금까지 지금쯤 끝냈냐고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have가 앞으로 나간 거야. 원래는 you가 have가 여기 있었겠지. you 다음에 이렇게 you have finished. 근데 have가 물어보는 만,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have가 앞으로 나갔다. 자, 대답은 어떻게 했다? 긍정일 때는 yes. 대답이 내, 나에 대한 대답이니까 I have. 아니다. 부정의 대답일 때는 no, I have에다가 have not. 됐죠? 현재 완료 부사들 한번 정리합시다. 자, 선생님은 경험부터 알려줬어요. 경험부터. 그래서 ever, never, once, twice, three times. 그 다음 아하, often, before, recently. 그 다음에 now, just, already, yet. 그 다음 for, since, how long. For, since, how long. 이런 단어들이 있으면 for, since, how long 있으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 현재 완료 문장 속에 ever, never, once, twice 이런 부사들이 있으면 걔는 경험용법이라 하고 now, just, already, yet 이런 단어들이 있으면 완료 용법이라 하고 have 피피의 과거 분사가 과거 분사가 go라든지 come이라든지 leave, lose, buy 이런 동사들이라면 그것은 결과 용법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겠다. 그리고 현재 완료 아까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 현재 완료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계속되는 걸 현재 완료로 하고 과거는 과거에 시작되어서 과거에 종료된 상태나 동작. 과거는 하나의 이렇게 점. 이게 과거 시제. 현재 완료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쭉 연속된 시간 개념. 여기를 전체를 이렇게 연속된 시간 개념을 말한다. 그러니까 두 개가 시간 개념이 다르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쓰일 수 없다. 누구랑? 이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들이 있어. 그 부사들과 같이 못 쓰인다 그랬지? 그래서 last year, yesterday, four weeks ago 이렇게 ago라는 단어도 잘 기억하시고 ago, yesterday, last라는 단어가 year이 붙을 수도 있고 night가 붙을 수도 있고 month가 붙을 수도 있잖아. 그죠? 지난해, 지난밤, 지난, 지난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안 써있지만 when이라는 단어가 같이 쓰이면 이것도 주어가 동사했을 때라는 명확한 때라고 뭐할 때라는 명확한 시간 개념이기 때문에 명확한 시간 개념이기 때문에 함께 쓰이지 않는다. When 여기에 when도 하나 추가해주면 좋겠다. 아셨죠? 그래서 현재 완료 시간 개념과 과거는 다르기 때문에 과거를 나타내는 이런 부사들과는 현재 완료는 같이 쓰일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부사들이 이런 부사들이 현재 완료 문장 속에 있다. have 플러스 pp 속에 있다. 그러면 그건 틀린 문장이 되겠다. 아셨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상질에 큰 힘이 됩니다. <laughs>